올해로 창사 이십일 주년을 맞은 남도일보가 광주 전남 지역 애독자와 시도민에게 한 발 더 다가서는 신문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감시와 비판이라는 기존 신문의 양대 기능뿐만 아니라 지역 발전과 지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쌍방향 소통과 화합, 사회공헌 활동 등에 충실할 것을 다짐합니다. 남도일보TV, 월간남도 등과 함께 멀티미디어를 선언한 남도일보는 창사 이십일 주년 기념일을 맞아 지역민과 서로 소통하는 신문, 지역민에게 봉사하는 신문으로 거듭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입니다. 남도일보는 광주 전남 지역 자원봉사 문화 활성화를 위해 올해 제일 회 자원봉사 사업 공모전을 갖고 심사를 통해 해외 한 개 팀, 국내 여덟 개 팀 등 총 아홉 개 팀을 선발해 총 오천백팔십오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모기업인 중흥건설의 후원을 받아 시행된 공모전 시행평가 결과 연말의 우수 사업에는 감사패 수여 및 차기년도 우선 선정 가점 부여 등 혜택이 주어집니다. 남도일보는 우리 미래를 이끌어갈 청년층의 목소리를 적극 반영하기 위해 제일 기 학생 기자와 독자가 직접 참여하는 쌍방향 신문을 만들기 위해 시민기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십여 명 규모로 구성된 학생 시민기자들은 소정의 교육을 거쳐 지역 및 대학가 소식을 취재, 전달하는 등 지면 제작에 참여합니다. 학생 기자 가운데 활동이 뛰어난 우수 학생 기자들에게는 연말에 장학금도 지급될 예정입니다. 중흥건설과 남도일보는 올해도 희망나눔 이천십팔 김홍빈 안나푸르나 시민원정대를 후원하고 있습니다. 불굴의 산악인 김홍빈 대장이 이끄는 시민원정대는 트레킹팀과 의료봉사단을 포함해 모두 스물여섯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김홍빈 대장은 열 손가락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히말라야 팔천 미터급 십사 자 완등에 도전 중인 불굴의 산악인입니다. 계획대로 몸 상태가 만들어지고 날씨가 허락하면 정상 도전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번 원정대에는 남도일보 김경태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남도일보와 남도일보티비는 오는 이십사일 나주 혁신도시 한전본사 이 층 비전홀에서 제일 회 국제신재생에너지 포럼을 개최합니다. 이번 포럼은 정부의 삼공이공 이행계획과 신재생에너지 산업의 변화란 주제로 열립니다. 이번 포럼에는 국내외 전문가들이 참석해 태양광, 태양열, 지열, 연료전지 등 신재생에너지의 해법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제칠 기 민선시대 개막과 올바른 다문화 시대 정착 등 지역의 현안 문제에 대한 혜안을 제시할 수 있는 다양한 포럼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남도일보는 광주 지역 배드민턴 동호인들의 최대 축제인 남도일보 배드민턴 대회를 지난달 칠 일부터 팔 일까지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오 회째를 맞은 남도일보 배드민턴 대회는 해를 거듭할수록 성장하면서 지역 생활체육 활성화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도일보는 시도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달빛 건강 걷기 축제를 비롯해 제일 회 전국 한궁대회와 제일 회 고교 동문 스크린 골프대회 등 다채로운 스포츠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남도일보와 남도일보티비는 광주 전남 지역 애독자와 시도민에게 한 발 더 다가서는 신문으로 거듭 태어나기 위해 광주의 최대 번화가인 상무지구 아이타워 빌딩 옥상 전광판에 남도일보 헤드라인 뉴스와 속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남도일보는 이천십구 섬의 날 지정 기념, 이천십팔 남도의 섬과 항포구 전국 사진 공모전을 비롯해 각종 공모전을 통해 광주 전남을 전국에 알리고 지역 발전에 앞장서는 신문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대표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중흥건설을 모기업으로 맞이한 남도일보는 올해 제이의 창사를 선언했습니다. 소가 천리를 가듯이 우직하게, 그리고 끊임없이 걸어갈 것입니다. 매일 하나씩 새로워질 남도일보의 변화된 행보에 애독자와 시도민의 깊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